너 자신을
딜교 게이드. 야, 잠깐만, 좆된 거 같다, 씨발. 나도 텔 써야겠다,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직텔 중인데, 씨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내가 먼저 갔는데 신짜오가 저게 정리가 안 돼? 무조건 먼저 자르는 거였는데. 야, 템 차이가 이거는 좀, 응? 이거 W 해야겠다. 이거 W 안 하면 계속 죽겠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플. 너 먹어, 먹어, 주지 말고 먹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
더블 킬.
이 새끼 방금 궁 쓸라 그랬어. 어? 아니, 뭘 때리는 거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에임이 이래서 중요합니다. 예? 쿨하네. 텔 써라? 아, 이 새끼 진짜 너 왜 이렇게 빨리 오냐? 응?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 미친 새끼. 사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잠깐만, 나 왜 노궁이야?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잠깐만, 나 왜 노궁이야? 아니 씨발, 이 저 쓰레기 챔프 아니냐고. 아니 여기서 궁이 빠진 거잖아. 빠졌다는 소리잖아. 나는 죽었네. 너무 욕심부렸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한번 싸워볼까? 오든가. 응? 아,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이 초반에 잘 풀린 거에 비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
씨발 새끼네. 나는 가렌 이상하게 바람용 먹을 때가 좋더라. 영혼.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면 100만원. 보통 가렌 하면은 물영혼이나 대지영혼 좋아할 수도 있는데 나는 바람이 좋더라.
너 왜 궁 아꼈냐? 원래 좀 서포터 샤코는 AP로 가거든 보통.
전장의 지배자.
뭐 나한테 어시를 주려고 그렇게, 에? 빨리 안 죽고, 에? 요즘엔 정글이 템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라이너보다 세니까 좀 족같아. 에? 물론 정글러들이 들으면은 기분 나빠할 수도 있겠는데, 에? 내가 항상 하는 소린데 요즘에 정글이 라인을 도와줘야지. 에? 막 이제 mid top이 라인 버려가면서 바위게 붙어준다니까? 이게 올케된 게임이 아니거든. 응? 르블랑 잘했다. 에? 르블랑 잘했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이거 이렇게 했는데 수락 누르면 우리 팀이 지는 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그렇게 했어? 한번 하고 안 됐으면 뺐어야지. 죽긴 했지만 내 잘못은 아닌 듯함. 응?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니? 응? 너 많이 세구나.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그래, 미안해. 미안해도 어쩌겠냐. 어? 내 잘못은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거, 아, 제 잘못이네요, 이건. 아니, 사실상 010. 아니다, 미리 이렇게 쓰고 도망갔으면 살았겠다. 에? 먼저 이렇게 썼어야 됐네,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잠깐만. 나 100원. 나 죽었는데? 그냥 방패 막는 게 맞지 않나? 오, 개 아깝다. 괜찮아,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묘목 어디 갔어? 어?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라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겠는데, 레넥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세네.
제압되었습니다.
카밀 날라올 때 궁을 바로 썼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방을 하나 사야겠어요. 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이게 묘목이 안 붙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이거 사일러스한테 걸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아닌가? 카밀한테 걸고 카밀 CC 많이 넣어주는 게 나을 수도? 마방을 따로 사고. 언제 나와? 빨리 나와라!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카밀 봐줬어야 됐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미친 새끼네 진짜 씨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씨발 캐릭 애미 없는 것 보소. 저게 안 죽는 게 말이 되냐? 한 방에 안 터지는 게. 에?
승리.
아니 이거 소리 또 울리나 보네 씨발.